첫사랑이 너무나 떠오르는 첫사랑 모먼트를 만들어주고 있는 두 배우분들인데요. 마이 유스의 우리 주역분들, 서로의 빛이자 첫사랑이죠. 왼쪽 끝쪽부터 봐주시고요. 우리 선우혜와 성재현 두 분이 보여줄 화양연화 너무나 기대가 되는데 정면 봐주시고요. 아, 포즈를 한 수십 개 준비해 오신 것 같은데, 자, 오늘 마음껏 한번 오른쪽, 오른쪽도 봐주시고요. 네. <laughs> 네. 정말 그 재회 로맨스잖아요. 그러니까 진짜 재회한 느낌이에요. 정면, 오른쪽 다시 한번 봐주시고요. 볼하트도 한번 가볼까요? 네. 네, 볼하트. 왼쪽입니다. 정면. 그리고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. 찬란했던 청춘이 떠오르는 두 서로 볼을 한번 가볼까요? 예. 그쵸? 서로 크로스로. 예. 그쵸? 송중기 씨는 천우희 씨에게. 그쵸? 맞아요. 맞아요. 근데 표정은 되게 자연스러워야 돼요. 네네. 자, 왼쪽입니다. 왼쪽입니다. 정면. 네. 아니요, 전혀 어색하지 않아요. 늘 했던 것처럼 자연스러워. 오른쪽입니다. 네. 네. 너무 좋습니다. 아, 두 분 감사합니다. 잠시 후에 모실게요. 네. 오늘 여러 번 왔다 갔다 하셔야 돼요. 네. 조심해서 내려가시고요. 다음은 우리 선우의 성재현 커플이 아련한 첫사랑이라면